안녕하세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기업 주식회사 아보네 이재용 대표입니다. 아보네는 이천십일 년도에 가로등을 이용한 그림자 광고 시스템으로 창업 공모전에서 대상을 수상하면서 법인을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오십팔 개의 특허와 다양한 인증 수상을 보유하고 있고 이천십구 년도에는 국무총리상을 수상하기도 하였습니다. 전국의 이백오십 개 이상의 지자체와 다양한 대기업과 일반 기업체의 판매를 진행하면서 얻은 노하우들로 이천십육 년부터 조달청 기준 사 년 연속 업계 매출 일 위를 지켜오고 있습니다. 저희 아보네는 매출을 성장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주는 기업으로 성장하는 것을 꿈꾸고 있습니다. 시민의 안전을 지키고 기쁨과 감동을 전하는 그림자 조명과 무비라이트로 범죄율 십칠 퍼센트 감소, 교통사고율 삼십사 퍼센트 감소 등 사회에 도움이 되는 제품으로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지하철 역사에 영화관 같은 대형 스크린으로 광고 사업도 진행 중이며 시민들에게 도움이 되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아보네의 가장 큰 자산은 바로 사람입니다. 사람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아보네는 행복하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보네는 사랑, 정직, 도전, 책임의 가치관으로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기술을 통해 사람들의 안전을 지키고 아름답고 흥미로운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아보네와 함께 하신다면 이 세상은 더욱 사랑이 넘치고 정직하며 아름다워질 것입니다. 당신은 이 세상에 빛이 되는 주인공입니다.